천안동남소방서의용소방대연합회가 24일 천안박물관에서 제2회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식을 성황리에 개최하였습니다.
자, 의로운! 자, 뜨거운! 다시! 자, 가자! 헤이, 후아! 후아! 후! 하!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본 행사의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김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제2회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행사 진행 순서에 대해서 잠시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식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을 좀 소개해 드리겠고요. 국민의례, 그리고 유공자 표창, 그리고 우리 남녀연합회장님의 인사말씀, 그리고 재난대응 과장님의 격려사, 그리고 내빈 축사, 그리고 의용소방대가 제창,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로운 마음, 뜨거운 용기로 다시 힘차게 천안 동남소방서 제2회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재난대응 과장님께 경례. 바로 표창장 동남 남성의용소방대 대장 이권재. 귀하는 의용소방 활동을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24일 국무총리 한덕수 축하드립니다. 표창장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훈장과 함께 부상으로는 시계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멋지게 훈장과 함께 부상으로 시계가 함께 수여되셨고요. 두 분은 함께 또 사진 촬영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들은 잠시 후에 행사가 마무리가 되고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난대응 과장님께 경례.
바로 표창장 풍세면 여성의용소방대 대장 양미정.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등 의용소방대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24일 행정안전부 장관 직무대리 차관 한창섭 축하드립니다. 표창장이 전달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자, 두 분은 또 카메라를 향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메라 정면에 있습니다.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재난대응 과장님께 경례. 바로 표창장 수신면 여성의용소방대 대장 이환복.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등 의용소방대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3월 24일 소방청장 직무대리 차장 남화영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분도 역시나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자, 정면에 카메라 한번 봐주십시오. 자, 촬영합니다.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를 정면을 봐주시고요. 활짝 웃어주십시오. 촬영합니다. 자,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면에 카메라를 봐주시고요. 자, 한 번 더 카메라 봐주십시오. 촬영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활짝 웃어주십시오. 촬영하겠습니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녹음된 것처럼 나오네요. 멋있어. 이렇게. 자, 활짝 웃어주십시오. 멋있대요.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웃어주십시오. 멋있어. 자, 활짝 그대로 모시고요. 잠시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봐주시고요.
옆에 좀만 숙여주세요.
자, 한 번 더 촬영할까요? 네, 촬영합니다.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다 나올 수 있을까요? 뒤에 계신 분들도 사이사이 서주셔야 될 것 같고요. 혹시 일렬로 서시면 사진이 다 나올까요? 나올까요? 그럼 일렬로 서실까요? 얼굴이 뒤에 계신 분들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네. 자, 한번 봐주시고요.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전면을 봐주시고요. 활짝 웃어주십시오. 김치, 이번엔 또 김치를 외쳐주셨어요. 자, 하나, 둘, 셋 활짝 웃어주십시오. 자, 한 번 더 촬영할까요? 촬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의장님. 자, 세 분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활짝 웃어주십시오. 자, 촬영합니다. 자, 한 번 더 촬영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분을 또 저희가 카메라를 향해 서주시고요. 자, 카메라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네 분이 또 함께 서주시고요. 자, 이렇게 네 분이 또 서 계시니까 밸런스가 굉장히 좋네요. 네. 자, 멋있다, 예쁘다 또 해주셔야죠. 자, 전면에 카메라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밸런스가 맞게 예쁘게 서주시고요. 자, 전면에 카메라를 봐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뭐라고 외쳐주셔야죠? 그렇죠. 예쁘다. 자, 활짝 웃어주십시오. 옥천이 이뻐요? 오. 자, 한 번 더 촬영합니다.
천안 시민의 안전을 위해 불철주야 고생하시는 천안시 안전총괄과장 정해선 과장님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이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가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불철주야 총력을 기울이시는 우리 천안 동남소방서 재난대응과장이신 조남순 과장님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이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가 있게끔 해주신 전임 대장님들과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 연합회 이환복 회장님을 비롯한 각 읍면대 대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용소방대 대원 여러분, 오늘의 천안 동남 의용소방대 연합회는 1945년 탄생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단체로 지난 78년간 우리들이 이웃과 지역사회에 나아가서는 국가적 재난 발생 현장에 투철한 사명감으로 참다운 봉사를 실천해온 지역사회 최고의 봉사단체라고 합니다. 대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아시는 재난 현장에서는 늘 자랑스러운 의용소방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생업에 충실하면서도 재난 발생 시에는 언제 어디서든 출동할 수 있는 만발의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용소방대들의 노력으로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 작년 3월 19일을 의용소방대 날로 지정하여 올해 제2회 기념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의용소방대 대원들께서 다들 알고 계시지만 의용소방대의 날은 1958년 소방법에 따라 최초로 법률에 규정된 날이 3월 11일과 의용소방대의 상징인 119를 조합해 의용소방대의 숭고한 봉사의 희생정신을 알리고 그 업적을 기리고자 제정하여 3월 19일을 기념일로 정하였습니다. 이 기념일로 대원들의 일체감을 고양시키는 한편 새로운 다짐과 도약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끝으로 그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역 주민의 불침범으로서 크고 작은 재해의 현장에서 생명을 무릅쓰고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시는 의용소방대원 및 소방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자리를 함께하신 모든 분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의용소방대원들과 많은 내빈들과 함께 제2주년 의용소방대 날을 기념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2021년 3월 24일 의용소방대 대원들의 숭고한 봉사와 희생정신을 알리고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 3월 19일로 의용소방대의 날이 제정되었습니다. 의용소방대가 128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모든 의용소방대원들 여러분, 우리는 관할 재난 현장에서 화재 진압을 돕고 구조와 구급 등을 활동합니다. 우리는 사회 취약계층을 직접 찾아가 청소, 미용 봉사, 어르신 말법 봉사 등을 합니다. 우리는 지역의 필요에 의해 소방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우리는 이 지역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역 사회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의용소방대가 지역 주민들을 편안하게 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기를 기대합니다. 모든 여러분 모두가 함께하여 더 든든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원 여러분, 제2회 의용소방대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천안 시민의 안전과 의용소방대의 발전을 위해 선봉에 서서 밤낮 가리지 않고 노력해 주시는 이권재 회장님과 이환복 여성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이웃 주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오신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원 한 분 한 분께도 축하와 함께 깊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원 여러분, 우리 의용소방대는 100여 년간의 이웃과 지역사회, 나아가 국가 발전을 위해 자원봉사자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시민 곁에서 참다운 봉사를 실천해 왔습니다. 이러한 봉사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합당한 예우나 처우를 받지 못하였으나 의용소방대원 여러분의 노력으로 매년 3월 19일을 의용소방대 날로 지정하는 법률이 국회를 통과하여 올해로 제2회를 맞이하는 기념일입니다. 이러한 법률적 근거를 통해 의용소방대는 100여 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봉사조직으로서 정체성을 강화하고 자긍심과 사교를 드높여 국민의 성원에 보답하는 지역봉사단체로 자리매김을 공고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천안 동남소방서 의용소방대는 매년 시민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 전통시장 및 취약지역 화재 예방 순찰과 소화기 및 화재 감지기 보급 활동 등 천안 시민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면에서 노력하고 봉사해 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우리 동남소방서는 2년 연속 충남소방관서 평가 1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모두 우리 서 대원들과 의용소방대원들의 희생과 노력으로 이뤄낸 성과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의용소방대원님들의 노력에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보냅니다. 앞으로도 안전한 주민, 더 행복한 천안 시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의용소방대는 사실은 바쁜 일정이지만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우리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헌신해 주시고 봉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용소방대원들 한 분 한 분 뵐 때마다 저는 늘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 의용소방대 날 맞이해서 대원 여러분 한 분 한 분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2회 의용소방대 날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권재 회장님, 이환복 회장님께 진심으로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또 저와 함께 참석해 주신 충청남도 도의회에서 오인철 도의원님, 신한철 도의원님, 박정식 도의원님, 안종혁 도의원님 같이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아까 문진석 의원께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의회에서 소방의 날 지원 근거가 있어서 또 우리 충청남도에서는 그 조례를 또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조례를 신한철 의원이 만들어서 지원 근거 조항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근거 조항을 안 하면 여러분 생일날 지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마 일정 부분 지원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저희 도의회에서 여러분들이 국회에서 하는 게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부분을 도의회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 동남구이기 때문에 여기 박정식 의원이 그 신방동 푼새강동, 다음에 그 신한철 의원이 신안동, 일봉동, 중앙동, 제가 동구있게면 원성일동, 또 천안 그 의용소방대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필요한 예산이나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도비를 확보했는데 도비를 확보하더라도 저기 앉아 계신 강성기 시의원, 이상구 시의원, 정선희 시의원 또 저분들이 아이고 기분 나빠서 못 해주겠다. 뭐 도의원들한테만 해달라고 이렇게 하면 또 저 깎여요. 그러니까 시의원들한테도 이렇게 잘 좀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하면 여러 가지 현안 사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저희가 제가 아마 저기 병천 리모델링 사업 요번에 저 추경에 반영을 좀 했고, 지난번에는 저기 그 동면도 했고, 또 이쪽 부분도 우리 도의원들이 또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이 저희가 노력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해 주시고, 오늘 의용소방대 축하드리고 하여간 저희가 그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리고 내년에는 꼭 동남 서장님 참석 꼭 바랍니다.
아, 네.
일단 오늘 두 번째로 맞이하는 의용소방대 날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또 아울러 좋은 말씀을 우리 국회의원님하고 홍 부의장님께서 다 해주셨고요. 어쨌든 오늘 동남 우리 의용소방대 가족분들이 함께 모이시는 그런 또 단합과 화합을 갖는 자리에 함께 초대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우리 의용소방대 가족분들 그간의 노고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천안시에서도 앞으로 재정과 함께 행정적 지원 적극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기념식 축하드리고요. 남은 시간 보람되고 뜻깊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제2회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자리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의용소방대 날이 지정이 되면서 2회째 지금 맞이해서 이렇게 의용소방대 날 행사를, 기념 행사를 했습니다. 많은 내빈들께서 이렇게 오셔서 축하해 주시고 또 우리 힘을 입어서 이렇게 또 우리 대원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많은 힘을 북돋워 준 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또 우리 동남 의용소방대 연합회는 끊임없는 봉사정신과 화재 재난과 또 이런 재해에 열심히 우리 그 서에 지원을 해주면서 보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훈련과 격려를 많이 쌓아가지고 우리 의용소방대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기쁜 자리에 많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